안녕하세요, 열정모터스 박팀장입니다.
와, 팀장님, 저희 드디어 포르쉐 찍는 거예요? 예?
아니야.
뭐가 아니에요? 지금 포르쉐 있잖아요. 아,
얼굴 좀 피시고요. 저희 포르쉐는 없습니다. 여기 옆에 주차되어 있길래 한번 잠깐 거기 서 있어 봤어요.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링 경차 모델을 준비해 봤는데, 저번부터 계속 의견을 주셨었는데 우리 레이 좀 찍으시죠, 레이 좀 찍으시죠 그랬는데, 그것 때문에 제가 저희 팀원들이랑 저랑 지금 레이만 총 세 대째 매입을 했습니다. 자, 오늘 보실 차량 제일 좋아하고 제일 선호도 높은 크림색 아니고 all white. 지금 보시게 되면 뭐 저기 폭스바겐의 옛날에 그 저기 미니버스라고 있거든요. 미니버스로 개조하는 그 그런 룩으로 개조하시는 차량들도 많고, 뭐 여기다 이렇게 고양이 수염 같은 거 그려가지고 귀엽게 타시는 분들도 많은데, 요 차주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데코를 시트지 같은 wrapping지 같은 걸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셨는데, 저는 뭐 나름 나쁘지 않고 귀여운 것 같아요.
음,
측면부를 보시게 되면 우선은 이런 박스카 형태잖아요.
그쵸.
박스카의 장점이 뭘 것 같아요?
어, 일단 넓죠?
그쵸. 아, 이제 우리 장 피디님이 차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아요. <laughs> 지금 보시게 되면 웬만한 지금 경차 소개시켜 드릴 때는 눈높이가 한 요 정도예요.
그쵸.
근데 이제 아무래도 전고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탑승하실 때도 좀, 좀 되게 수월하게 타실 수 있고, 제가 이제 요거 탑승을 할 때 보여드리겠지만 제가 좀 다리가 길어요.
예?
다리가 좀 길고 상체도 좀, 아니 어디까지 내려가.
다리가 길다고요?
사실 다리가 좀 짧고 이제 상체가 좀 길어서 앉은 키가 좀 굉장히 큰데 주먹 한 세 개 정도 들어가는 높이가 나옵니다. 레이 차량들 매입하러 갈 때 이제 신입 직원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 게, 문은 왜 이쪽은 이렇게 열리는데 반대쪽은 우리가 카니발이라든지 스타렉스에서 많이 보여지는 슬라이딩 도어를 이렇게 채택하고 있습니다.
아,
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우측 통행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우측에서 사람이 내릴 때 좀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내리면 아무래도 이제 공간 간섭 같은 게 없다 보니까 좁은 주차장 같은 데서 엄청 이롭죠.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 경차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여유롭진 않은데, 얘는 장점이 뭐냐면 일반 경차들도 요즘에는 다 돼요. 시트가 폴딩이 돼요. 그래서 이 시트를 아예 앞쪽으로 이렇게 누우면 아무래도 공간이 웬만한 이제 에스유브이 트렁크 공간이 나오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차량, 어, 이 바닥에 좀 뭔가 특이한 장치가 있어요. 뭐게요?
뭐, 뭐가 있어요?
가스통.
가스통.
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바이, 퓨어, 엘피지하고 가솔린 혼용으로 쓸 수 있는, 그래서 얘는 연료통이 두 개다.
아,
어, 그래서 이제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휘발유가 조금만 있고, 어, 엘피지 가스를 충전을 만땅을 해, 어, 저 풀로 채워 놓으시게 되면 엘피지를 위주로 좀 가실 수도 있고 휘발유를 위주로 가실 수도 있고, 그거를 좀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다.
연료통이 두 개다.
연료비 부분이나 엘피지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충전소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잖아요.
전국의 충전소가 이렇게 여유롭지가 않다 보니까 이 저희 가솔린 그냥 아무 주유소에서나 충전을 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좀 알맞게 이용하시면 굉장히 좀 좋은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릴게요. 상품화를 워낙 깔끔하게 잘 해놓고 제가 이거 장담하는데 한 달 안에 나가요. 뭐 레이 같은 경우에는 뭐 올려놓으면 금방금방 빠져나가는 차량이다 보니까 오랜만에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리고 앞좌석도 보여드리면서 그렇게 좀 진행을 도와드릴게요. 이동하실게요. 네. 어우, 카메라가 어디까지 앵글이 올라가는지 한 번만 좀 높이 체감 좀 시켜주세요. 이게 지금 아까 뭐 말씀드렸듯이 뭐 헤드룸이 제가 주먹이 한 세 개까지는 들어가요. 머리 내렸을 때 가정하면. 그리고 이 차량은 요 앞에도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이쪽 조수석 쪽에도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경차다 보니까 좀 좁을 수도 있고 수납 공간이 없을 수도 있는데 이 차량은 수납 공간이 진짜 많다. 이 인터페이스도 좀 깔끔하게 그냥 전형적인 이제 기아 모습인데, 네.
어, 근데 이 차는 특이하게 기어가 여기 있네요?
네, 여기 이제 원래는 대부분 이쪽에 있잖아요.
그렇죠?
근데 요거는 이제 요 변속기를 이쪽에다 올려놓고 그 대신 여기에 공간이 간섭이 없어요.
어,
그래서 저는 솔직히 더 좋아요. 우리 요즘에 나오는 전기차 같은 경우에 아이, 아이오닉이라든지 저기 기아에서 나오는 이브이식스라든지 뭐 이런 차량들을 보시면 이 가운데가 지금 비어 있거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조금 뭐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되고, 뭐 여기에다 짐 같은 거를 좀 이렇게 넓은 짐 같은 걸 놓치기도 좀 편하고, 이런 뭐 변속기를 가졌다고 해서 크게 뭐 불만은 없어요.
음,
주행 거리수는 십일만 구천백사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기 좌측에 보시게 되면 지에스엘이라고 해서 바이퓨얼 써 있고 그 오른쪽에 지금 엘피지 버튼이 따로 있거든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연료통이 두 개이기 때문에 그렇게 같이 이렇게 뽑아서 쓸 수 있다.
뭐,
그래서 어 엘피지가 가스가 부족하고 저기 가솔린 연료도 부족할 때는 그냥 가까운 그냥 주유소에 가서 가솔린만 주유하면 아무 문제 없이 주행이 가능하시다. 요 하단 쪽으로는 지금 억스 단자랑 아이팟, 유에스비 이렇게 할 수 있고, 그 옆쪽에 이제 시거잭이 있는데, 자, 보시면 내비게이션은 아쉽게도 싸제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. 외부에서 설치한 거고요. 그렇지만 뭐 터치라든지 이런 게 이제 연식이 조금 됐을 때는 특정 부분이 좀 잘 안 눌리는 것도 있는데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잘 눌려서 너무 좋아요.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니맵 들어가 있고요. 밑에 쪽으로는 이제 블루투스가 들어가 있는 인포테인먼트인데, 그냥 진짜 그 깡통 모델들에 들어가 있는, 우선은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경제성, 그리고 거주성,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저는 이제 요즘에 이제 업무용 차량으로는 좀 레이가 좀 살짝 관심이 가요. 워낙 이제 공간감도 좋고, 그리고 연료비도 좀 적고, 아무 주차장이나 가도 오십 퍼센트 졸려요?
네?
졸려요?
아, 아니요, 아니요.
아, 깜짝 놀랐네. 뭐야, 어제 뭐 먹었어?
코너 왜 나오세요?
안, 안주 뭐 먹었어? 은행꼬치 먹었어?
아니, 저거 오징어 다리.
아, 아, 어쩐지. 자, 뒤로 이동하실게요. 요 열선 시트 켜있네.
그쵸. 아, 왠지 뜨겁더라. 아,
뒤에 있네. 아, 존나 뜨거워 지금.
그거요.
존나 뜨거워. 지금 이제 요거는 특이하게 이쪽에는 컵홀더가 없는데 이쪽에 컵홀더가 하나 조그맣게 있어요. 저희 도어 스위치는 저쪽에 준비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컵홀더가 조그맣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. 상품화 할 때 누가 열선 켜놔가지고 엉덩이가 엄청 뜨거워요.
아, 진짜 아까부터 뜨거웠어요.
어, 진짜 죽을 것 같아요. 음, 네, 아, 장난 아니에요. 지금 보시게 되면 legroom 항상 설명드리는데 제가 여태까지 탔던 차들 중에서 헤드룸, legroom 제일 높지 않나요?
그니까요.
제가 <laughs> 네, 예.
아, 그러니까 키도 꽤 크신데 이렇게 남는 거 처음 본 것 같아요.
이렇게 지금 그냥 정말 편안한 자세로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한 두 개 반, 세 개까지는 네 하고, 등받이 각도는 조금 이렇게 일자로 좀 있는 편이라 장거리 주행했을 때는 조금 불편할 거예요.
두 개 반, 세 개 반.
이거는 그냥 시내 주행에서도 뒷자리 타면 조금 서스펜션은 조금 좀 별로예요. 자, 앞쪽으로 이동해 가지고 영상 마무리하면서 성능 기록부랑 엔진룸 체크하고 가격 설명 드릴게요.
음,
앞으로 이동하실게요. 엔진 굉장히 좀 작고 아담하죠?
그쵸, 아담하네요.
<laughs> 저희가 기존에 봤던 아무래도 세단 같은 경우에 이렇게 길게 안쪽으로 엔진룸이 좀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천 씨씨 차량이다 보니까 좀 많이 좀 작고요. 지금 상품화 끝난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보시면 깔끔하게 정리 잘 돼 있다. 이 차량 처음에 갖고 왔을 때 이제 미션 오일팬 쪽에 누유가 있었고 등속 조인트 불량이 있었고 기타 등등 해가지고 저희가 요거 같은 경우에는 등속 조인트 다 갈고, 이 레이가 특히 고질병인 것 같아요. 등속 조인트가 앞바퀴 등속 조인트가 좀 잘 터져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그거 한 칠만 원 정도 주고 갈았습니다. 엔진 오일팬 그 누유되는 거 저희가 다 수리해서 성능지상 어떤 누유라든지 어떤 불량 판정 받은 게 아예 없죠. 자, 가격 지금 판매 가격 칠백구십만 원에 올려놨습니다. 물어보실 거예요. 이 차량이 지금 보시게 되면 십삼 년식, 이천십삼 년식이면 지금 십일 년대 모델이에요. 근데 신차 출고가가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그 사이대인데 아직도 왜 팔백만 원이냐 칠백만 원이냐 막 비싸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거는 저희가 시세를 조장, 아, 이렇게 조, 조절하는 게 아니고 이 대한민국의 지금 이 레이 차량, 중고 차량 가격이 그만큼 방어가 잘 돼 있다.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근데 팀장님, 저희 요즘에 좀 안 좋은 댓글들이 여러 개 달리는데 좀 속상하지 않으세요?
네. 아, 저도 봤어요. 속상하죠. 저 이제 뭐 집에 가서 모니터링도 저도 하고 있고, 차라는 게 아예 무사고 기준이랑 완전 무사고 기준이랑 무사고랑 유사고랑 차가 다 다르잖아요. 뭐 댓글들 보시게 되면 저도 옛날에 뭐 오백만 원짜리 차량 난 봤다 했는데 저희가 막 한 칠백만 원 올려 있으면 그 차량을 제가 직접 한번 또 이렇게 궁금해서 봐요. 그거는 이제 아예 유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금액이 좀 많이 저렴하게 돼 있는데, 그런 거는 저희가 좀 더 보정하고 좀 시정하면서 고객님께 정확한 좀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요, 롤스로이스를 제가 갖고 와서 만약에 찍을 날이 올 수도 있잖아요.
그런 거 설명해도요, 뭐라 하실 분들은 뭐라 하세요.
아,
이 차량은 진짜 무시 못하는 적재 공간, 그리고 얘 이 모델 중에서 지금 좀 인기가 많은 모델이 밴 모델이에요. 일 인승 밴 모델이 있고 이 인승 밴 모델이 있는데, 밴 모델의 특징은 뒷자리가 아예 없어요.
아,
그래서 이게 아예 그냥 철조망 같은 걸로 막혀져 있어 가지고 뭐 배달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영업용으로 쓰시는 분들이 좀 많이 찾으시기 때문에, 뭐 영업용으로 안 쓰시더라도 밴 모델이 아니더라도 폴딩을 시켜놓고 좀 요 뒤에 가림막 같은 거 해놓으면 충분히 뭐 그런 밴 모델처럼 잘 이용하실 수도 있어서, 아까 우리 장 팀장이 뭐 차박 가능하냐고 물어봤잖아요.
네.
차박은 제가 봤을 때 조금 힘들어요, 진짜로.
아,
네, 차박은 이제 아무래도 성인분들이 이제 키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트렁크 다리 나오지 않을까요?
무게 물리는 거죠, 뭐.
<laughs> 자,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지금 베스트셀링이라고 말하는 기아 자동차의 레이 모델 준비해 봤고요. 다음번에는 우리 영상 더 좋은 퀄리티로 더 보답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봬요.